다들 이제 사회인야구에서 에이스.
와, 빠꾸님이시다. 지금 1등인 것 같아, 120.
촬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
뭐 이렇게 쉽게 깨지나요?
저희 아까 말씀드린 거 간단하게 게임 얼마나 구속이 나올지 한번 체크를 제가 해보도록 할게요.
네. 그럼 저쪽 1번부터 한번 가보겠습니다.
저는 뒤에 최고 두목고.
네. 아, 그 평소 같으면 제 몸무게만.
풍납중학교에 재학 중인 3학년 이원준이라고 합니다.
나중에 바꿔치기 하는 거야.
여기서 다리 올려놓고
알겠어요.
오케이.
오!
오, 잘 던진다.
오, 111.
112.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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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재졌어.
안 재졌어. 안 재졌어.
오케이.
오, 또 111.
111.
화이팅, 화이팅! 힘내세요.
할 수 있다.
막내 화이팅!
막내 화이팅! 오케이.
오, 114.
오. 아, 초반부터 강한데요, 이거?
남양주에 살고 있는 한예선이라고 합니다.
<laughs> 자, 해볼게요.
오, 좋아.
오, 104. 100, 110.
110. 오늘 다들 100, 100 초반에 다 나오시네요.
110.
오, 오케이.
오, 뭐야, 뭐야. 112.
오, 89.
89. 오, 115.
115.
지금까지 가장 높으신 거 아니에요?
맞아요.
경상북도 구미에서 올라온 23살 백지훈이라고 합니다.
대도를.
오.
102. 자완.
맞아요.
107.
오, 좋네.
109.
오, 다들 100, 100 후반. 오케이, 다음.
LG전자 야구팀에서 뛰고 있는 김명선이라고 합니다.
올.
98.
오.
99.
오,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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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5. 90, 100.
갑자기
99에서 100으로 올라와.
갑자기
99, 100 이렇게.
다들 이제 사회인야구에서 에이스급 분들이 다 오셔가지고 오늘 든든합니다, 진짜.
인천 서귀에서 이종규입니다.
99.
오. 네. 99.
99. 5. 103.
오케이. 좋아, 좋아.
방금 폼이 되게 멋있으셨어요.
저는 분당에서 온 31살 남규화라고 합니다.
와, 두목곰님이시다.
목고만 가볍게 가자.
잘 던질 것 같아요.
두목곰님이시다.
피지컬은 메이저리그.
110.
오.
114.
오케이.
5. 119.
오.
체중계.
평소 같으면 제 몸무게만큼 나올 것 같은데.
102. 102kg입니다. 오. 105.
우와.
와, 가볍게 지금 몸도 안 풀고 던지시는데 105 그냥 찍어버립니다, 지금. 105. 오, 박수, 박수.
와. 선수 출신이시죠? 선수 출신 맞으신 것 같은데? 와, 빠꾸님이시다. 우와. 115. 잘 던지신다. 오! 118. 오늘 약간 <laughs> 잘 풀리신 날인가요, 오늘? 오! 와. 지금 1등인 것 같아요, 120.
야. 역시, 역시. 역시, 역시. 오케이. 이제 깨지 올라간다, 깨진다. <laughs> 120. 아. 촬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laughs>
이따 한번 던져보시면 알까요?
오! 116. 선수 출신이십니다. 124.
아, 뭐 이렇게 쉽게 깨지나요?
오! 126.
오케이, 여기까지. 너무 위험한데. 전력 노출되면 안 돼.
하나만, 하나만, 하나만. 하나만. <laughs> 감사해요.
빠코가 말하면 안 해주거든요.
이거 <laughs> 진짜.
제가 하면, 아, 됐어요. 충분합니다.
감사합니다.
오케이.
124.
오케이.
의원님.
이기지 않아서도 한번 해볼까요?
아, 좋죠, 좋죠.
의원님.
배운 대로 여기 좀 더. 자, 배운 대로 하면 됩니다.
어떡해?
괜찮아요.
자, 잠깐만요. 이거 뭐야? 자, 구독과 알람 버튼을 누르시고 이메일 주소를 댓글을 남겨주신 분들에 한하여 저희 후원사인 파워프렉스에서 나온 박찬호 크림을 택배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꼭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게 진짜 좋아요. 많이 남겨주세요.